멋진 우리 가족입니다. 어, 또 제 조카고 그런데 엄청 제가 또 좋아해요. 특히 우리 조카 며느리는 그럴 수 없이 착합니다. 어떤 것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정말 예쁘고 착하고 멋집니다. 그래요. 제가 그래서 몇 가지 물어볼게요. 지금 결혼하신 지가 이천십삼 년도 맞죠?
네.
어? 이천십삼 년도니까 지금 딱 십일 년 차, 십일 년 됐다, 그죠?
네.
그리고 아기는 둘입니다. 살면서 정말로 힘든 적이 많았죠?
음, 좀 많기는 많았죠.
어, 그랬어요.
네.
어떨 때 제일 힘들었을까요?
지금은 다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처음에는 뭐 문화나 한국말이 그 잘 안 돼서 그게 힘들었고요.
음, 음, 힘들었어요. 음, 괜찮아요.
지금은 이제 괜찮아졌어요.
근데 내 조카지만은 착하잖아요. 우리 조카도 착한데, 창민이도 착한데, 그래도 서로 많이 싸웠죠.
<laughs> 네.
<laughs> 싸우면은 누가 양보를 했어요?
음, 처음에 저 사우디는 오빠가 영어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제 화 풀으면 어 네가 이렇게 하면 뭐 안 된 것 같다 막 설명해 주시고.
양보를 하고, 어, 어. 응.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창민이가 설명해 주면은 우리 다윤이가 이해를 하고, 아, 이거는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다, 이런 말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베트남 분하고 말다툼이 있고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받은 교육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많아요, 사실. 그런데 나중에 살다 보면은 옛말에 참은 인자 세 개면은 다 모든 게 해결된다는 것처럼 한 번 더 생각하면 싸울 일이 사실은 없어요. 근데 순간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 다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투기는 한데, 거기에 정답은 방금 말했듯이 우리 다윤 씨가 말했던 것처럼 남편분이 먼저 내가 어, 잘못했어, 어, 그래 화 풀어 하고 했다가 뒤에 이제 화가 풀렸을 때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정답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 우리 남편 그릇이 크구나, 내가 이렇게 참 앙탈을 시키고 막 화를 냈는데도 저렇게 좋게 받아주는구나, 나를 보듬어 주는구나, 그래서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느껴요. 여러분들이 이 정답을 지금 보고 있으면서도 또 나중에 막상 내가 부닥치게 되면 그러지 못하는 경우 많아요. 그리고 사실을 말 못할 진짜 큰 일에 베트남에 가고 싶었을 때도 있었죠.
없었어.
음, 그런, 네, 없었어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옆에 오빠가 있으니까 말 못하는 건 아니고 그런 거 없어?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저.
그래요. 자, 그럼 창민이는 솔직히 말해서 방금 우리 다윤이가 그런 말 했잖아. 저 창민이가 이렇게 이제 음, 다윤이한테 뭐 그래 내가 잘못해서 해놓고 나중에 설명해주고 이해를 시키면 이게 좋아졌다는 말을 방금 했잖아. 직접적으로 알게 되니까 그 외에 또 우리 결혼하는 분들이나 결혼했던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어떤 위기 상황에 서로가 극복할 수 있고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해줄래?
한국 여자와 결혼한 한 경우라면은 그냥 바로바로 서로 이해가 되고 말 안 해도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이 워낙 그거 다르다 보니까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처음부터 설명을 해야 되고 또 시간이 또 뭐 몇 년 흘러서 이해, 이해를 하는 부분도 있고 어, 그거는 그냥 어쩔 수 없- 없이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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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떤 경우는 몇 년이 흘렀어야 그때서 이해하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만큼 각자의 이제 삶 속에서 우리가 나라가 다른 경우에는 서로 큰 차이가 사실은 언어보다 문화거든요. 문화의 차이에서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는 시간이 흐를 때까지 내가 스스로 인내하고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는 방법밖에 없다는 그 이야기거든요. 그 말이 정답입니다. 제가 이래 보면은 저도 뭐 십몇 년을 한국에 사신 분이나 거의 이십 년까지 이래 사신 분도 만나 뵀는데 그분들 속에서도 똑같은 말을 하세요. 지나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알게 되더라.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아직까지 난 다 안다고 말 못해요 하듯이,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란 거는 하나씩 흘러가고 자식이 또 크고 이러다 보면은 세월이 지나고 보면은 한국 사람들과 결혼해서 사는 인생하고 별반 다를 것 없이 똑같아요. 단 이제 우리 베트남 분들하고 한국 분들에게 근본적으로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사람의 개성이 어떻게 다 똑같겠습니까? 그래요. 아무래도 이제 하다 보면은 어, 누구의 도움을 받기가 어려웠을 때, 내 조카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멀리 있어서 부모님에게 도움 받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다윤이 같은 경우는 시어머니, 시부모님 그걸 받지를 못하니까 그게 많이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극복해 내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야기 좀 해줄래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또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시어머니의 도움이 없으니까 진짜 한국 처음 왔을 때 좀 많이 힘들었고 문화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한식도 못하니까 그렇고 애도 아플 때도 베트남 애 키우는 방법하고 한국 키우는 방법도 다르니까 그러니까 또, 또 엄마한테 그 친정 엄마한테도 말해서 네, 네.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laughs> 진짜 엄마한테 물어보고, 어, 그래. 그 부분을 창민이도 알고 있었지.
네.
알고 있는데, 이제 어떨 때 혼자서 참 고민하고 힘들어할 때, 참 나도 내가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을 해도 도와줄 수가 없어서 늘 뭐 마음이 많이 서였어. 근데 근본적으로는 두 사람이 해결해야 될 문제니까 그거는 역시 세월이 흘러서 경험에 의해서 하나하나 극복이 되었다고 보거든. 그래요. 근데 정말 정말 야 너무 힘들었다 하는 거 그런 거 애 키우면서 어떤 부분이 있었나? 진짜 야 우리 두 사람 사이에 이야기했을 거잖아. 이건 너무 힘들어. <laughs> 그게 어떤 거였을까?
다행히 애도 그렇게 엄청 크게 아픈 적이 또 없고 다 잘 따라와줘서 네, 잘 자라줘서 너무.
음, 어, 잘 자랐고.
별로 사고 안 치고.
어, 그랬구나. 그래. 큰애가 수호인데, 수호가 어릴 때는 조금 조용한 성격이었는데, 지금 초등학교 왔을 때부터는 굉장히 활달해지고, 뭐 리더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만큼 좋아졌어요. 근데 다문화의 경우 같은 경우는 적응을 못해서 힘들어한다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부모가 관심을 가지는 거에 따라서 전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도 건강하게 특별하게 아픈 곳 없었고, 그러고 뭐 큰 사고를 음, 치거나 문제를 일으킨 적도 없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무탈하게 키웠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아마 그 속에는 우리 다윤 씨의 베트남 친정 어머니, 장모님의 역할도 있고, 또 장인어른도 여기 좀 와서 계셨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많은 도움이 됐을 겁니다. 국제결혼이라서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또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도 말고, 사람 사는 사회에서 어디나 똑같아요. 단 그 나라에 살아왔던 문화가 다르고 하다 보면은 서로가 이해 못하는 부분이 생각 이상에 많이 생기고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아까 우리 조카가 정답을 줬잖아요. 한풀 늦춰요. 한 번 더 참고 이러다 보면은 서로가 서로의 이해를 할 수 있는 선이 생깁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고 좀 더 내가 가슴에 엉어리가 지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순간 화풀이를 해버리고 나면은 그 상처가 서로에게 너무 깊어요. 우리 한국 사람끼리 싸워서 생기는 상처와 또 다른 상처가 됩니다. 그래 그런 부분을 굉장히 유의해서 주의하고, 특히 자녀를 키울 때, 자녀를 키울 때 우리 한국 분들은 거의 뭐 여성분들이 주로 캐, 어, 육아를 많이 하잖아요. 베트남도 똑같습니다만은, 근데 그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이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한국 여성에게 하듯이에 반만 하세요. 내 아내가 한국 여성이라고 생각했을 때 케어하는 부분에 반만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이 잘 흘러갑니다. 그건 제가 이 경험을 하면서 지금까지 만나보고 들었던 이야기들에 대한 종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늘 좋은 이야기 말 많이 들었죠? 그죠? 장모님이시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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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여기 오셔가지고 지금 저 계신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laughs> 네. 네.
Có có kiểu thấy khó ở về ở Hàn có thấy khó gì không? Có cái gì bất tiện không?
Không, cũng cũng nói chung là đầu tiên thì <laughs> cảm thấy nó gì nhưng mà rồi sống thì cũng thấy nó như ở Việt Nam đấy, cũng không có.
처음에는 많이 불편하셨는데 지금은 많이 편해졌다고.
네. 사이 잘해주세요.
네, 잘 잘했어요.
아, 한국말 좀 하시네.
네, 네.
한국말 좀 잘 하시네. 그래요.
<laughs> 사, 사이, 사이, mẹ, 사이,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진짜. 음. 창민 최고예요? 어, 그래요. 정말 잘해요. 근데 다행히도 최고예요.
네,
<laughs> 그래요. 따님하고 어떻게 보면은 잘 사는 거 보니까 가슴에 걱정 없으시죠?
네.
Có thấy no gì cho bọn con không? Ý là thấy bọn con sống này có thấy no gì không hay là?
Ừm, hôm nay đầu tiên thì nghĩa ngày đầu ấy thì là cũng no vì là cuộc sống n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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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ác hẳn ở Việt Nam, nhưng bây giờ thì thì sang đây rồi thì thấy hai hai con hạnh phúc thì cũng yên tâm nhỉ.
<laughs> 예, 예, 고마워요.
Đấy.
고맙습니다.
Đấy.
그래요. 수호는 할머니 계시잖아.
네.
베트남 할머니.
네.
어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사랑해요?
네.
사랑한다 하면 표해보세요.
사랑해요.
아이고. <laughs> 작은 아버지 오랜만에 보지?
네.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네.
반가워?
좋아요.
반가웠어?
네, 반가워요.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아이고, 고마워요. 자, 오늘 이로써 우리 저 가족들 이야기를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다. 오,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요. 고마워요.